10분 철학여행 인생여행 구독자 여러분, 짧지만 강렬한 생각의 힘. 우리는 때론 자신의 생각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잊고 살곤 합니다. 2023년이 가고 4년이 다가오고 연말연시 번갯불 부싯불에 불이 번쩍거리는 것처럼 매우 재빠르게 사라지는 생각. 그 생각의 힘을 붙들어 매기 위해서 우리는 낭중지추, 주머니 속의 송곳처럼 강하게 각인된 어떠한 삶의 감동이나 깨달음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생각의 힘이 이렇게 낭중지추처럼 강한 힘이 될 때, 세네카 인생론 중에 비록 1000년이 넘는 세월을 살아야 한다 해도 우리 인생은 찰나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좀 전에 본 눈사태 나는 것, 아주 짧은 순간이겠죠. 철학자들은 그래서 우리의 인생길을 철학 여행, 인생 여행이라고 합니다. 그때 그 순간의 생각 어디로 갔나요? 지금쯤 어디쯤 있을까요? 2023년이 가고 4년이 다가오고 있는 연말연시입니다. 생각은 우리네 인생 순간처럼 빛처럼 레이저처럼 종적을 감추지만 붙들어 매세요. 당신의 몸이 기억할 수 있도록. 그리하여 몸의 움직임을 반복하여 오롯이 모자람 없이 온전히 당신의 생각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리어카를 끌고 가시는 어르신, 비록 곁에 없어서 밀어드릴 수는 없지만 항상 따스한 마음을 함께하는 훈훈한 연말연시를 기원하고자 합니다.